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예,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바 있는 여기 오 점 오 평 이동식 황토방 에이엘씨 벽돌로 해가지고 그 벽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안팎으로 해가지고 이십 밀리미터씩 해서 사십 밀리미터 또 황토로 해가지고 예, 벽을 또 마감을 했습니다. 요건 이제 예, 안에 아궁이 있고 요 구들장이고요. 요 구들장 위에다가 예, 아궁이 구들장 위에다가 예, 요 본체를 위에다가 올려놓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완성이 된 상태고요. 요 본체를 저 구들장 위에다 이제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예, 이제 기중기로 들어가지고 저 위에다 이제 올려놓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할 거고, 요거는 이제 완성이 된 집이죠. 요거는 요거는 칠 평짜리. 이렇게 보면 보시면 어, 요거 이제 밑에 구들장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서까래가 있습니다. 대들보하고, 요거는 이제 뭐냐면 요 구들장 요 부분에다가 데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요 높이로 여기서 여기 요 높이까지 데크를 해서 쭉 뺑 돌려 가지고 놓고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한 집이 되겠습니다. 이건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 이렇게 제작을 해가지고 현장으로 뭐냐면 예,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 이제 여기 이제 화장실이고요. 여기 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싱크대 놓을 자리, 예, 요건 이제 소형 다락이고요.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등받이 루바 벽은 황토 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마감을 하고요. 예, 바닥은 예, 지금 구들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 방, 예, 여기다 요, 요 밑에다가 음, 지금 요 밖에다가 이제 여기다 음, 창문보다 약간 낮게 이렇게 데크를 설치해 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예, 모양이 나오죠. 이게 보통 이제 주택을 짓게 되면 땅 높이 그대로 짓는 게 아니고 땅보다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삼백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 위로 올려 가지고 이렇게 기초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 놓고 그 위에다가 이제 뭐냐면, 에, 앙카 박아 가지고 벽을 만들고, 이제 스틸로 이렇게 골조를 만들어서, 에, 벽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고 그 높이 부분, 그러니까 이제 기초 그 높은 그 언저리 끝, 끝 부분에는 이제 난간을 만들어서 데크를 만들게 되죠. 근데 이제 이 집이 이제 그런 개념의 이 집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해서 이 밑에 구들장이 들어간 이 아궁이 부분이, 예, 일반 주택 그 저 기초 부분 올라온 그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데크 놓고 이렇게 이- 해놓으면 이쁘죠. 예, 이뻐요. 지금 이제 제작한 상태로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데크 놓고 또 계단 놓고 난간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예, 이쁜 모양의 집이 되죠, 이게. 예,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화 온수리, 예, 길상저수지입니다. 참 경치가 너무 좋네요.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한장 여기 촬영을 해봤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름에 여기다가, 예, 텐트 하나 쫙 쳐놓고, 야, 시원한 이 나무 그늘 밑에서, 예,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이 경치 구경하면서 제가 앉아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은 더 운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저도 강화도를 하든 뭐, 음, 자주 드나들었지만 이게 여기 길상저수지에 올라와 본 거는 오늘 처음이네요. 이게 경치가 좋은 줄 몰랐어요. 예, 이상은 강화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나무가 이 쥐똥나무라고, 예, 다른 이름으로 이제 뭐 여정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다가 가을 되면 이 열매가 꼭 쥐똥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화달만하게 약간 길쭉하면서, 예, 영락없이 쥐똥같이 생겨가지고, 예, 여정실이라고, 쥐똥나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꽃이 펴 있는데, 예, 이 꽃이 이제 뭐냐면 나중에 지면서 여기에 열매가 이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맺힙니다. 색깔도 까만 게 이렇게 꼭, 예, 길쭉하게 생겨가지고, 어, 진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쥐똥같이 생겼는데, 예, 그래도 약효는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가을에 이 열매를 따다가, 예, 그 담금주, 그러니까 담금주 병에다 놓고 술을 부어 가지고, 예, 이제 술을 담가서 먹든가, 아니면 이제 이 열매 자체를 가지고 달여서 또 이제 약으로도 쓰고 그러는데, 이 한약재로는 이 쥐똥나무를, 나무 열매를 잘, 예, 쓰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민간요법으로, 예, 요 나무 열매를 따다가 이렇게 그 하여튼 뭐, 음, 약을 만들어 먹든지 하여튼 뭐 술을 담가 먹든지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이 울타리용이나 이 관상용으로 이렇게 많이들 심어 놓고 그래가지고 이 도시에서도 이렇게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등산을 하게 되면 이제 등산, 등산로 입구라든가, 예, 주로 이제 그런 데서 많이 보이는데, 도시에서도 이렇게 많이 보이는, 예, 그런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쥐똥나무를 촬영했습니다.